오늘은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브라우저인 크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다양한 앱들, 구글 드라이브나 구글 독스나 구글 사이트, 다양한 그런 앱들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하죠. 물론 세상에는 다양한 브라우저들이 있습니다. 브라우저는 웹페이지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도구이기 때문에 그 도구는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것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익스플로러일 텐데, 특히 우리나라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많이 쓰이고 있죠. 하지만 그것이 좀 안전하지 않기도 하고 또 개인정보를 많이 수집한다는 그런 악명이 좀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는 익스플로러보다는 다른 브라우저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점점 크롬 브라우저나 사파리 또는 파이어폭스 같은 브라우저들이 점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브라우저들하고 달리 특히 이 크롬 브라우저의 장점이 있겠는데요. 그것은 앞으로 차차 설명드리겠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크롬 브라우저가 일종의 나만의 공간, 또 나만의 브라우저, 또 그 얘기는 나만의 개인화된 그런 공간을 제공해 준다는 거고요. 또 하나는 더 나아가서 나만의 사무실 공간을 제공해 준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차차 구글 드라이브에 접근하시게 되면 이해를 하시겠지만 그 사무실 공간에서 필요한 다양한 작업들을 이 크롬 브라우저를 통해서 또 구글 드라이브 안에서 할 수 있고, 또 심지어 다른 사람들과 공동 작업하고 또 파일을 공유하는 그런 작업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크롬 브라우저를 만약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크롬 브라우저 어떤 브라우저 상관없습니다. 어떤 브라우저든 검색창에서 크롬 브라우저 다운로드 같은 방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이런 것이 뜰 것이고요. 바로 연결하면 이렇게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버튼이 보입니다. 이걸 클릭해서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다운로드하고 자동으로 크롬 브라우저 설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크롬 브라우저를 열게 되면 가장 먼저 이런 페이지가 보이게 되겠죠. 만약 이것도 이제 이게 이제 훌륭한 브라우저인데, 만약 이것을 다른 브라우저처럼 단순히 인터넷에 있는 웹페이지들을 보는 도구로만 그냥 사용한다면 사실 다른 브라우저랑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이 크롬 브라우저의 장점은 바로 이 로그인 버튼을 이용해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이 다양한 앱들을 나만의 공간에서 이 앱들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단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면 당연히 계정이 없으신 경우에는 계정 생성하는 그런 절차를 밟으셔야 될 것이고요. 또 비밀번호도 생성하셔야 될 것이고, 그런 식으로 해서 계정이 만들어졌다. 그리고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나의 이제 아이디가 이렇게 여기 뜨게 되고요. 이제부터 나의 공간으로 일종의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아까 처음 설명할 때 크롬 브라우저는 일종의 나만의 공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 이유가 여기에 즐겨찾기 버튼들, 그 다음에 또 이 줄에 있는 확장 프로그램, 크롬 익스텐션이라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물론 다른 인터넷 익스플로러에도 즐겨찾기가 있습니다. 별다른 크게 다른 기능은 아닌데요. 일단 즐겨찾기에 대해서 좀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이제 google.co.kr 이 지금 현재 이 페이지를 내가 만약에 즐겨찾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별표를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이름이 구글이라고 뜰 텐데 이거를 아예 이렇게 지워버리고 그냥 완료를 해버리면 그렇게 해도 즐겨찾기가 생성이 됩니다. 바로 지금 만든 그것은 여기 이렇게 이 구글 www.google.co.kr 바로 이 웹페이지에 즐겨찾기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클릭하면 다시 돌아오겠죠. 근데 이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차이는 제가 뭐 그 기능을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인터넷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 이렇게 그 제목을 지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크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제목을 지우기만 해도 이렇게 favicon이라고 하죠. 그런 아이콘들만으로도 즐겨찾기가 생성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이것처럼 아이콘이 있고 그 옆에 길게 따라붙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좀 쭉 늘어지는 그런 방식이 인터넷 익스플로러라면 크롬은 그런 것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간결하고 예쁘게 그리고 또 많이 이렇게 해서 이 favicon만 봐도 사실 뭔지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기억이 안 난다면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거기에 설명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웹사이트 주소가 나오기 때문에 별 문제 없이 그것이 무엇인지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훨씬 더 선호하고요. 이렇게 글자가 있는 것보다는 텍스트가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이콘만으로 되는 게 훨씬 더 깔끔하고 보기 좋더라고요. 일단 요것은 뭐 기본 약간 아주 작지만 되게 유용한 그런 장점이 되겠고요. 더 큰 장점은 바로 이 익스텐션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익스텐션은, 확장 프로그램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좋은 확장 프로그램들을 제가 소개를 따로따로 해드릴 텐데, 기본적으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브라우저가 하나의 기본 몸체라면, 뼈에 비유적으로 얘기하면 뼈라고 한다면, 이런 확장 프로그램들을 추가해서, 그러니까 나한테 필요한 확장 프로그램들을 하나하나 추가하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일종의 살이 붙는 거죠. 사람들마다 다 다른 확장 프로그램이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추가될 수 있을 것이고, 그렇다면 바로 이 화면, 이 크롬 브라우저를 통해서 내가 이런 거에 접근하는 것은 결국 내가 만들어 놓은 나만의 몸이 되는 거죠. 그 몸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나만의 조합인 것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로그인을 통해서 나의 계정에 입장을 하면, 크롬 브라우저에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세상 어느 컴퓨터에 가더라도 또 어떤 기기를 사용하더라도 다시 이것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따로 새로운 컴퓨터에 가서 크롬 브라우저를 또 설치하고 또 이거 하나하나 또 설치하는 이런 번거로움이 다 사라지는 것이고, 또 하나는 굳이 내가 현재 컴퓨터에 얽매일 필요가 없이 다른 어떤 컴퓨터나 기기를 사용해서라도 동일한 환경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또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제 크롬 브라우저 하나의 나만의 공간이라는 그런 것을 설명이 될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제가 나만의 사무실이라고 했는데 바로 그것은 여기에 있는 다양한 앱들을 이용할 수 있다는 뜻이고, 특히나 여기 드라이브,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면 자, 이처럼 하나의 저장 공간이 일반 계정은 이렇게 15GB의 저장 용량이 제공이 됩니다. 그러면 이 공간에 이제 들어가면, 자, 그러면 이 드라이브는 말 그대로 저장 용량이고 저장 공간이니까 그냥 파일들을 저장하는 곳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그런 것이 큰 역할이죠. 이 드라이브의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가 마치 여러분 컴퓨터의 하드 드라이브나 또는 USB 카드나 또는 뭐 외장 하드나 뭐 그런 저장 공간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즉 클라우드에 올라와 있는, 그래서 로그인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나의 저장 공간인 것이죠. 파일 저장 공간. 하지만 또 이 드라이브는 그런 저장 공간만이 아닙니다. 제가 아까 사무실에 비유를 했잖아요. 바로 여기에 이 새로 만들기 버튼이 있어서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폴더도 만들고 파일도 올리고 뭐 새로 생성하고 할 수 있는데, 특히 여기에 이런 앱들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구글 문서는 뭐죠? 일종의 아래 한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처럼 문서 작성 소프트웨어입니다. 기존의 아래 한글은 우리는 어떻게 썼었나요? 아래 한글을 구입해서 내 컴퓨터에 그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그 상태에서 거기서 문서를 작성하는 것이었죠. 근데 이 크롬 브라우저나 드라이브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설치하지 않아도 이미 클라우드에 저 먼 곳에 공간에 이미 아래 한글뿐만 아니라 그런 문서 작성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수많은 앱들이 이미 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그냥 이것을 이용해서 문서를 만들면 되는 것이죠.
또 스프레드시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엑셀이라는 것을 많이 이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엑셀도 우리가 다운받아서 설치하고 로컬 컴퓨터에서 이용하는 방식이잖아요. 하지만 그것은 옛날 방식이고 바로 이 구글 드라이브의 방식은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드라이브 안에 들어와서 이미 제공되어 있는 이 스프레드시트를 이용해서 똑같은, 심지어는 엑셀보다도 더 좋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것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게 다 무료입니다. 무료라는 것도 되게 중요한 특징이고요. 프레젠테이션은 또 일종의 파워포인트에 해당하는 것이죠. 나중에 설명도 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90% 이상의 분들이 파워포인트를 많이 사용합니다. 저는 파워포인트가 사용하기도 어렵고 또 구입을 해서 또 컴퓨터 설치해야 되고 아주 복잡하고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대신 프레젠테이션은 그거에 비하면 훨씬 사용하기 쉽고 무료이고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프레젠테이션을 더 선호하는데요. 하여튼 기본적으로 문서, 스프레드, 프레젠테이션이 다 제공되고 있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더보기를 누르면, 여기 더보기를 보면 이렇게 설문도 있고요. 드로잉, 지도, 구글 사이트. 구글 사이트는 제가 이미 별도의 비디오가 있기 때문에 혹시 구글 사이트를 이용해서 무료로 웹사이트를 만들고 싶으신 분은 그 비디오를 보시고 이 도구를 사용해서 전혀 부담 없이 쉽게 코딩을 몰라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앱 스크립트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도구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시고 계신데 이것도 차차 설명을 드릴 텐데요. 바로 약간의 코딩을 할 줄 아신다면 이것을 사용해서 이런 다양한 도구들을 서로 연동해서 업무를 자동화하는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제가 나중에 별도의 비디오에서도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잼보드도 일종의 교육용 도구인데요. 그런 것도 있고요. 또 이것만이 아니라 만약에 나한테 마치 아까 확장 프로그램을 내가 필요한 것들을 설치한 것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연결 앱 더보기를 누르면 여기에서 바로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그거 말고도 더 많은 것들을 여기다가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기한테 필요한 것들을 찾아서 추가해서 그걸 활용해서 구글 드라이브에서 사무실에서 필요한 어떤 모든 작업들을 여기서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것이 바로 구글 드라이브가 지금 이것은 제가 유튜브 비디오를 만들면서 만들었었던 그런 자료들이 이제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또 구글의 또 다른 큰 장점은 이 클라우드에 있는 공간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과 공동 작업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가령 어떤 폴더든 뭐 어떤 파일이든 그런 파일들을 이 공유 버튼을 눌러도 되고 또 이 오른쪽 클릭을 해서 공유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세한 공유하는 방식은 뭐 잠깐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공유 버튼을 누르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고 지금 이것은 그 공유된 사람이 파일을 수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뜻이고요. 댓글만 작성할 수 있게 한다든가 아니면 보기만 가능하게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완료를 누르면 그 사람과 공유가 되고요. 공유 가능한 링크 가져오기를 누르면 공유 링크가 제공되기 때문에 링크를 이렇게 복사해서 공유하고 싶은 사람들이나 또는 인터넷에 올리면 누구나 이 링크를 있는 사람은 다 이 파일에 접근해서 이 파일을 볼 수 있거나 또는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나와 공동 작업하는 나의 사무실에서 이 어떤 프로젝트를 같이 작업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작업할 수 있는 것이죠. 굳이 지금 보통은 어떻게 했나요? 보통은 파일을 이메일로 첨부 파일을 보내고 그 첨부 파일을 다운받아서 또 수정을 하고 또 버전 1, 버전 2, 버전 뭐 최종본, 뭐 다시 수정본 이렇게 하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얼마나 번거롭게 작업을 하나요? 그런 것은 아주 어리석은 방식이고요. 이와 같은 방식으로 공유를 하면 서로 같은 파일을 놓고 공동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나중에 구글 앱들을 따로따로 설명해 드릴 때 또 한번 그런 공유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것을 좀 더 이것이 뜻하는 어떤 그런 걸 좀 더 말씀드리자면 글쎄요, 어떤 가상의 공간에 클라우드상에 나의 사무실이 존재하고 또 이런 나의 앱들이 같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이런 앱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작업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모든 프로그램과 자료들이 내 로컬 컴퓨터에 다 있기 때문에 항상 그 로컬 컴퓨터에 얽매여 있었고 항상 가지고 다녀야 하고 또 파일을 보낼 때는 이메일이나 USB나 이런 방식으로 옮겨서 가져가고 어떤 그런 것이 다 필요 없어지고 이미 나의 공간은 클라우드에 존재하고 나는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라도 그 공간에 크롬 브라우저를 통해서 로그인을 하면 접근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내 컴퓨터가 없어도 세상의 모든 컴퓨터, 모든 기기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켜고 로그인을 하면 내 사무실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바로 그런 아주 획기적인 발상의 전환, 그리고 업무의 효율성이 향상이 된다고 할까요? 자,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구글 드라이브 또 크롬 브라우저의 의미입니다. 컴퓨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에서도 또 기기나 또는 그러니까 OS에 상관이 없이 다 접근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제가 이 익스텐션 확장 프로그램에 어떻게 접근하는지를, 어떻게 설치하는지를 제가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은데요. 확장 프로그램 설치하는 방식은 여기 이 앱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웹 스토어가 뜹니다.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새 창에서 크롬 웹 스토어라고 검색하셔도 됩니다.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제가 설치한 이런 확장 프로그램들이 이것만이 아니라 수도 없이 많이 여기 존재한다는 거죠. 제가 검색할 수도 있고. 그러면 뭐 여기서 좋은 것들, 내가 만약에 갖고 싶은 거, 그런 것을 뭐 하나 택하면, 만약 오피스다. 이것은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기존에 그 굉장히 비싼 그 오피스와 함께 로컬 컴퓨터에서만 작동하던 이런 것이 사실 이 구글 때문에 상당히 위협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바로 그 오피스 소프트웨어들을 무료로 바로 이런 클라우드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이 오피스입니다. 그래서 참 신기하죠. 바로 이 구글의 도전 때문에 MS사도 이렇게 바꿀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마음에 든다고 판단이 되면 클릭 한번 해보고, 그리고 어휴, 400만 명 이상이 이걸 사용하고 있네요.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 이라는 뜻이겠죠. 뭐 MS 오피스니까 뭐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다 여기서 적용이 가능하니까. 근데 또 무료라는 거, 그것이 참 큰 장점이고, 그래서 마음에 들어서 설치하고 싶으시면 크롬에 추가를 누르면 되는 겁니다. 크롬에 추가를 누르면 이렇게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누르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여기에 추가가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되고 제가 나중에 제가 사용하는 좋은 확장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는 기회를 따로 갖기로 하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세상 어느 컴퓨터에서나 이걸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문제는 개인정보겠죠. 우리가 이렇게 로그인 정보가 남고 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것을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가령 뭐 공용 컴퓨터에 가서 이걸 했는데 그대로 로그인을 한 상태로 그냥 가버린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 의외로. 그건 되게 위험하니까 반드시 로그아웃을 하도록 하시고요. 또 하나 더 쉽고 편한 방식은 다른 사람의 컴퓨터, 믿을 수 없는 컴퓨터 또는 그런 것에서 크롬 브라우저 사용하실 때는 아예 처음서부터 여기서 여기 점 3개를 누르면 이런 옵션이 뜨는데 그 중에 요 새 시크릿 창 이거를 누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새 시크릿 창에서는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더라도 가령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려고 하면 이렇게 로그인 정보가 뜨겠죠. 로그인을 하더라도 일단 로그인을 해서 현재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것들을 그대로 또 동일한 방식으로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가 할 일이 다 끝났다. 그래서 이제 그만 접고 나가는데 단순히 그냥 크롬 브라우저를 닫아버리면 이 로그인은 그래서 그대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그런데 물론 로그아웃도 해야 되겠지만 그냥 보통 크롬 창에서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이 시크릿 모드에서는 그냥 닫아만 버려도 내 정보가 다 사라져 버린다는 것이죠. 지금 뭐 아까 원래 창이었기 때문에 남아있지만 새 시크릿 창에서 접근하면 깨끗하게 로그아웃이 되고 또 기존에 작업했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전하게 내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서 크롬 브라우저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기 컴퓨터가 아닌 다른 사람의 컴퓨터나 공용 컴퓨터를 사용할 때는 되도록이면 시크릿 모드로, 이 시크릿 모드로 작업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단점은 시크릿 모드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확장 프로그램이 있죠. 지금 확장 프로그램이 다 사라졌잖아요. 확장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만 기억을 하시고 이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기회에 좀 더 다양한 앱들과 또 확장 프로그램 그런 것들 사용법을 다 설명드리기로 하고 크롬 브라우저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